좀 놀아본언니 장재열 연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좀 놀아본언니 장재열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혹시 저를 또는 좀 놀아본 언니들을 네이버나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 보신 분 계세요? 오, 생각보다 많아졌어요. 제가 정확히 십팔 개월 전에 꿈톡 무대에 섰었는데 똑같은 질문을 드렸었거든요. 그때 세 분 계셨어요. 네, 정말 많이 생겼네요. 저희 소개를 잠깐 드릴게요. 음, 저는 좀 놀아본 언니들이라는 청춘 상담소를 운영하고 있는, 어, 상담소의 대표고요. 저희 좀 놀아본 언니들은 고민을 상담해주는 그야말로 상담소예요. 어, 비영리 단체고요. 아홉 명의 청년들이 이공삼공 청년들의 언니 또는 오빠가 돼서 고민 상담을 해주는 곳입니다. 음, 고민을 받아서 웹툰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네이버를 통해서 연재도 하고요. 실제로 만나서 고민 상담을 하는 게 저희의 주된 일이에요. 그리고 저 개인은 라디오랑 티비 방송 그리고 칼럼을 통해서 이십 대들의 고민을 듣고 상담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요, 사실은 이런 소개보다 더 궁금한 건 그래서 왜 여기 서 있는 이 남자가 언니인가 일 거예요. 거기서부터 저는 얘기 좀 시작해 볼게요. 이거 아세요, 여러분? <laughs> 종이 인형이죠. 제가 어릴 때 가지고 놀던 유일한 장난감이었어요. 저는 정말 태어났을 때부터 여성스러웠거든요. 정말 여성스러웠어요. 그래서 로봇 이런 거 관심 없고 오직 종이 인형만 가지고 놀았는데, 음, 지금도 그렇지만 이십, 삼십 년 전에 여성스러운 남자아이, 또 제가 살던 경상도에서는 굉장히 멸시의 왕따의 대상이었죠. 친구가 딱 한 명 있었어요. 제가 어, 누구였냐면 세 살 어린 남동생, 이 유일한 친구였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아이가, 음, 제가 여섯 살 때 사고로 죽은 이후로는 십 대 내내 사실 저는 친구가 없이 살았던 것 같아요.
왕따를 참 많이 당했어요. 제가 지금도 안 쓰는 우산이 이 장우산이거든요. 제가 가장 많이 울었던 왕따의 기억인데, 비가 그치고 집에 혼자 하교하는 날 갑자기 제 목에 뭐가 들어오더라고요. 뒤에서 같은 반 그부 남자애들 네 명이서 이 장우산 끝 고리 가지고 야, 이 기집애야 이러면서 제 목을 확 낚아채서 실신을 시켰던 기억이 있어요. 왕따 되게 많이 당하고 많은 걸 참았는데 그날은 집에 와서 정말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왜 내가, 내가 의도하지 않고 타고난 나의 성정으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미움과 무시를 당해야 할까? 한 세 시간을 울면서 생각했어요. 나 정말 무시당하지 않는 삶을 살고 싶다. 그리고 저 아이들한테 언젠가는 보여주겠다. 그때부터 공부를 참 이를 악물고 했던 것 같아요. 어, 십 대 때는 그러죠. 어떻게 하면 무시 안 당하고 살 수 있어? 라고 물어보면 부모님이나 선생님이나 다 스카이를 가면 된다 그러죠. 근데 너무 당연한 말인데 저한테는 되게 절실했어요. 그래서, 음, 삼수를 했거든요. 삼수를 했는데 하나도 힘들지 않았어요. 왜냐면 내가 연대 고대를 가면 서울대를 간 날 괴롭혔던 누군가한테는 여전히 무시당하면서 살 테니까. 그래서, 음, 삼수를 해서 서울대를 들어가고, 제가 대학 신입생일 때는 아직 스펙이라는 단어가 없을 때였어요. 약간 나이 추정되시죠? 네. 스펙이라는 단어가 없을 때였지만 일 학년 때부터 취업 준비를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취업까지 하고 나면 이 열등감과 괴롭힘의 역사가 끝날 것 같아서. 그래서, 음, 사 학년 때 바로 졸업 전에 삼성에 입사를 하게 됐어요. 수석으로. 그리고 생각했죠. 합격 통보를 받았을 때 저는 기쁘지 않았고요. 안도감이 들었어요. 아, 이제는 정말 다 끝났다. 이제 아무도 날 무시하거나 괴롭힐 수 없을 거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되게 웃긴 게요. 제가 회사를 다니고 딱 십 개월째에 우울증 진단을 받게 됐어요. 왕따 당할 때도 안 걸리던 우울증이 되게 웃기게 다 끝났다고 생각했던 삼성 입사 후에 불현듯 오더라고요. 왜냐하면 저는 십 대 때, 이십 대 때 항상 그렇게 생각했어요. 사실 취업 준비 힘들잖아요. 대학 입시 힘들어요. 근데 이 고지만 넘어서서 내가 저 정상에 서면 정말 멋진 풍경이 펼쳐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제가 다 언덕을 올라가고 났다고 생각했을 때 보이는 풍경은 앞으로 계속 넘어야 될 산이더라고요. 회사 안에서의 그 많은 정치와 승진과 이게 내려다 보이는 풍경들이 별로 아름답지 않았어요. 그냥 정상에서는 또 다음 산맥들이 보일 뿐이더라고요. 근데 저를 더 힘들게 했던 건 저의 보직이 인사 담당자라는 거였어요. 전 원래 미대를 나왔고요. 패션 디자이너로 입사를 했어요. 근데 아무래도 회사라는 게 그렇잖아요. 내가 원하는 곳을 갈 수 없죠. 음, 인사 담당자가 돼서 제가 하는 일은 마음속으로는 계속 내적 갈등에 시달리면서 아이들한테 내가 지금 밟고 있는 이 정상이라는 삼성에 와라. 그러면 많은 것들이 해결된다라는 말을 하는 거였어요. 그때가 취업준비생이 한참 팔십팔 년생일 때였거든요. 딱 죽은 제 동생 또래였어요. 아, 내가 내 동생이 살아있었으면 취업 준비를 하면서 그렇게 많이 헤매었을 텐데 나도 딱 그 나이의 아이들에게 이렇게 무언가 희망을 파는 직업이 되었구나라는 생각이, 그 괴리감 때문에 recruiting에서는 항상 웃고 여러분, 삼성은 여러분의 삶을 달라지게 만들 겁니다라고 하고 사무실에서는 우는 날들의 연속 끝에 우울증에 걸렸던 것 같아요. 통원 치료가 필요할 정도라고 해서 퇴사를 했어요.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그게 서른 살이 되기 한 달 전이었는데요. 서른 살 일월 일일에 거울을 보니까 제가 너무 비참한 거예요. 나는 분명히 삼십 대가 돼서 동창회에 가면 되게 화려할 줄 알았어요. 난 나를 괴롭혔던 아이들보다 좋은 대학을 나왔고 좋은 직장에 고연봉을 받고 있을 줄 알았는데 서른 살 일월에 저를 보니까 이제 더 이상 서울대생도 아니고 삼성맨도 아니고 그냥 백수, 가진 건 우울증 딱 하나더라고요. 그래서 정신과 치료를 참 열심히 받았는데 해결이 안 됐어요. 병원을 제가 네 군데 다녔거든요. 가도 항상 선생님들의 말을 밀쳐내기에 바빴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울증이 나아도 그 다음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몰랐거든요. 그런데 마지막 병원 정신과 선생님이 치료 중단 선언을 하시면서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너는 지금 바깥에서 들려준 어떤 이야기에도 치유될 수 없을 것 같다. 그러니까 네가 네 얘기를 좀 들어봐라. 자문자답 치료를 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에 블로그를 하나 만들었어요. 그냥 익명의 블로그. 그리고 아이디를 두 개 만들어서 한 아이디로는 아침에 접속해서 서른 살의 백수 장재열의 솔직한 고민을 쓰고 낮잠 한숨 자고 밤이 되면 다른 아이디로 접속을 하면서 나는 장재열이 아니다, 장재열이 아니다, 나는 심리상담사다라고 하면서 접속해서 제 고민을 봤어요. 그리고 댓글로 그 서른 살의 장재열이라는 애를 상담해줬죠. 한 삼 개월 하니까 어렴풋이 뭔가가 조금씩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되게 놀라웠던 게 사 개월째인가요?
아이디로 접속을 했는데 메일함에 N자가 떠 있더라고요. 그래서 눌러서 들어가 봤는데 메일이 백 개 정도가 와 있었어요. 저는 혼자 정신과 선생님과의 약속이라고 했던 건데 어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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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블로그를 보고 저한테 고민을 보냈던 청년들이 되게 많았던 거죠. 블로그의 내용이랑 똑같은 고민을 겪고 있으니까 저도 좀 들어봐 달라. 그러니까 그들 눈에는 이게 자가치유를 하는 정신과, 정신질환 환자의 블로그가 아니라 고민 상담 블로그로 착각을 일으켰던 거예요. 고민했어요. 내가 우울증이 완치되지도 않은 사람인데 누가 누구 고민을 들어주나. 애들한테 <laughs> 우울증 전파시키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때 지우기 전에 한 번씩 읽어나 보자라고 하면서 읽으면서 다시 생각했던 게 이 친구들이 저를 장재열로 보고 있지 않더라고요. 앞에 다시 한번 메일 보여드릴 텐데, 음, 그 메일 보면은 다 제목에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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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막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블로그를 익명으로 만들었는데 답변을 하다 보면 제 삶이 녹아나잖아요. 미대를 나오고 패션 회사를 다니다가 나온 제시 같은 여자가 하는 블로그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고 다시 떠오른 게 제 동생이었어요. 아, 내 동생이 살아있다면 아마도 겪고 있을 삶의 문제들을 고스란히 겪고 있겠구나. 그리고 또 한 가지, 내가 그토록 많은 정신과를 다녀도 도움이 되지 않아서 어딜 가야 될지 모르듯이 똑같은 아이들이 정말 많구나. 그래서 장재열이 아니라 그들이 보는 그 제시 같은 언니가 돼서 고민 상담을 해주자. 장재열은 아직 우울증 환자지만 그 언니라면 아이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으로 좀 놀아본언니라는 이름을 만들어서 고민 상담을 시작하게 됐어요. 근데 시작한 지 일 년 정도 됐을 때 진짜 제가 이런 기분이었거든요. 왜냐면 딱 시작합니다라고 생각하고 네이버 포스트라는 플랫폼을 시작을 하자마자 한 달에 천 명 이상씩 팔로워가 늘었어요. 그냥 글 하나를 쓰면 천 명이 늘고 어떤 날에는 제 글을 삼십만 명이 보는 거예요. 순식간에 늘더라고요. 저는 한 일 년 하고 무슨 생각을 했냐면요. 아, 곽정은, 허지웅 이제 끝날 때 됐지? 내가 차세대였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보기만 많이 보는 게 아니라 그 댓글의 반응들이 이런 거였어요. 너무 고맙습니다. 저는 고민이 다 해결됐고요. 너무 통찰력이 대단하세요. 온갖 칭송의 말들과 정말 수천 명, 수만 명의 팬들이 저를 둘러싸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되게 자신만만했던 것 같아요. 마녀사냥 이제 안 끝나나? 티비엔에서 먼저 부르려나? 그런 생각을 하던 어느 날 한 소녀가 저를 찾아왔어요. 음, 직접 만나서 상담을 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야, 인터넷으로 다 해주는데 뭘 만나? 하고 만났죠. 근데 자기 고민 얘기를 하는데 음, 일곱 살 때 삼촌한테 성폭행을 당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스물일곱 살인데 이십 년 동안 남자랑 아버지를 포함해서 아무랑도 스킨십을 하지 못한대요. 네 시간 동안 얘기를 했는데 어, 제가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제가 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이십 대 애들 고민 뻔하지. 취업, 연애, 진로 그거 내가 다 겪어본 건데 내가 못 해주나? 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은 게 있더라고요. 처음이었어요. 제가 공감을 전혀 못하는 아이를 만난 건. 네 시간 동안 그냥 아 그래 그래 하는데 마음이 무겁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가 돌아가면서 무슨 말을 했냐면요. 괜찮아요. 저 병원도 많이 가보고 교내 센터도 많이 가봤는데 다 아무 말 못 해주시더라고요. 사실 제가 알아서 해야 되는 건데 제가 너무 부담드렸죠. 죄송해요. 이러면서 집에 가더라고요. 그때 너무 부끄러웠어요. 아, 내가 고민 상담이라는 걸 핑계로 내 통찰력, 내 말빨, 내 인기에 취해가고 있었구나. 누구나 고민을 말하면 다 들어준다라는 게 얼마나 무거운 무게인지 모르고 까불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아이들의 그 칭찬 댓글을 보니까 이렇더라고요. 제일 놀랬던 게 뭐냐면 저한테 한 달 동안 열네 번의 메일을 보낸 친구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 사건 전에는 아 그냥 팬이네 라고 생각했는데 이 친구가 이틀에 한 번꼴로 저한테 메일을 보내면서 결정장애가 돼버린 거예요. 아, 저 어제 저희 회사 대리님이랑 싸웠는데 오늘 아침에 가자마자 사과를 드릴까요? 퇴근하면서 죄송했어요 이러고 퇴근할까요? 까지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아이들이 스스로 잘 살았으면 좋겠어서 그걸 도우려고 이걸 시작한 건데 어떤 아이들에게는 전혀 공감하지 못하고 어떤 아이들에게는 결정장애로 자생력을 오히려 잃어버리게 만드는 그런 짓을 제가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가장 싫어했던 무당짓을 하고 있었던 거죠. 저 스스로도 많은 상담센터를 다니면서 사실은 답을 찾지 못해서 헤매고 제 스스로에게 물으면서 겨우겨우 찾아냈던 그 경험을 다 잊어버리고 아이들에게 제가 답을 주는 사람이 되려고 했던 거예요. 왜? 그러면 아이들이 좋아하니까. 그러면 아이들이 더 나의 팬이 되니까. 그리고 내가 유명해질 수 있으니까. 그렇게 제가 변해가고 있었더라고요. 생각했어요. 내 팬이 아닌 멀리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보고 얼마나 가짜일까? 얼마나 웃길까? 지가 뭐라고 모든 사람 고민 해결 다 해준다는 말로 아이들에게 독설이니 위로니 하는 말을 주면서 계속 자기가 유명해질 때만을 기다리고 있는 나를 보면 얼마나 우스울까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다시 컴퓨터를 켜서 다 지우려고 했어요. 그냥 이제 그만할 때가 됐구나. 그게 작년 봄이었어요. 다 지우자. 그만하자. 내가 아이들 돕는 게 아닌 것 같다. 그리고 이제 하나하나 지우려고 다시 제 컨텐츠를 보는데요. 되게 놀랬던 게 뭐였냐면, 제가 저를 칭찬하는 댓글만 볼 때는 몰랐던 사실이었는데 제 글에, 제 상담 글에 like가 백오십 개가 달렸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이 댓글로 제가 이런 말씀 드려도 좋을지 모르겠지만 한마디 조언을 드리자면 이라고 쓴 누군가의 댓글에 이백삼십 개의 like가 달렸더라고요. 그때 아, 뭔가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이 사연자한테는 나보다 그 댓글러가 진짜 좀 놀아본 언니 역할을 해줬구나. 그걸 사람들이 like로 반증해줬구나. 사실 어쩌면 내가 처음 아이들을 돕겠다고 마음을 냈던 그 마음 정도만 가지고 있으면 누구나 좀 놀아본 언니라는 역할을 할 수 있겠구나. 내 통찰의 힘이 아니었구나. 그걸 보고 나서 제가 지우지 않기로 했어요. 그리고 제가 할 일을 깨달았죠. 그냥 누구나 고민을 들어주고 말할 수 있는 마음을 낼 수 있게 독려하는 문화를 만들자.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왜 우리 학교 다닐 때 그런 경험 있죠? 내 짝지가 반에서 이십칠 등이에요. 근데 내가 이십 등이에요. 그러면 내가 걔 공부를 가르쳐주면 걔한테 많은 도움이 돼요. 근데 전교 일 등이 걔한테 가르쳐주면 도움이 안 돼요. 너 이거 이해가 안 돼? 그냥 이거잖아 라고 되죠. 오히려 그럴 땐 이십칠 등에게 이십 등이 정말 좋은 선생님인 거예요. 같은 부분을 모르고 같은 부분을 고민하니까. 그 지점을 찾게 된 거죠. 그래서 좀 놀아본 언니에서 좀 놀아본 언니들을 만들게 됐어요. 여기 있는 친구들이 좀 놀아본 언니들인데요. 대체로 저한테 고민 상담을 받았던 사람들이에요. 상담가가 아니에요. 음, 찾아가서 나랑 같이 고민 상담할래? 라고 했을 때 친구들이 그랬어요. 아, 제가 상담받던 애인데 무슨 상담을 해요? 근데 전 확신했어요. 내가 해주는 몇 마디 말보다 상담을 받았던 내담자인 너희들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고 상담가로서 등장하는 그 모습 자체가 상담을 받고자 하는 아이들에게 어떤 희망의 증거가 될 수 있을 것 같다. 그렇게 시작을 한 게 좀 놀아본 언니들이었죠. 그러니까 제가 하는 일은 제 혼자서 누군가에게 해결사처럼 고민 상담을 해준다면 저를 유명하게 만들고 제 인생을 바꿀 수 있지만, 좀 놀아본 언니라는 이름을 여러 사람과 나누고 사실은 누구나 고민 상담할 수 있다고 저의 사실을 커밍아웃하고 장을 열면 어쩌면 내 인생은 바뀌지 않을지 몰라도 사회는 조금 바뀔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이렇게 만들어진 장 안에서 사실 누구나 와서 고민을 나누고 내가 보통의 청년이지만 상담가 노릇을 할 수 있는 그런 마당이 만들어진다면 사실은 제가 없어도 다들 각자 가진 작은 통찰들이 모여서 고민 없는 또는 고민할 필요가 없는 사회를 만들지 않을까. 그리고 그걸 만드는 게 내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저 생각 되게 많이 했죠, 여러분. 제 생각에 공감을 하시고 여러분들도 함께 해주실 수 있는 용의가 있다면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계신 분들 다 이제 하는 거예요, 같이. 저희와 함께 고민 듣고 상담하고. 음, 제가요, 제일 마지막에 왔거든요. 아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디디피 입구를 못 찾아서 엄청 헤맸어요. 저 되게 길치거든요. 그래가지고 오 분 전에 왔는데, 음, 여러분들도 여행 가서는 길 많이 잃어버리시죠? 근데 길 잃어버리면 뭐 하세요? 지도 보죠. 지도 앱 같은 거. 근데 지도를 봐도 모르겠다. 또는 지도에 안 나온다 이러면 어떻게 하세요? 사람들한테 물어보죠. 똑같은 것 같아요. 사실은 우리가 인생을 살 때도 저는 인생이 인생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인생길을 잃어버릴 때 보는 지도가 바로 강연과 자기계발서라고 생각해요. 근데 되게 이상하죠. 여행길에서 지도를 읽지 못할 때는 아무런 생각 없이 바로 지도를 덮고 사람들한테 길을 물어보는데 왜 인생길에선 지도를 해독하지 못하면 자책을 할까요? 내가 못났다고. 사실 저는 이 지점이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누군가에게 아, 저 고민이 있는데 좀 들어주실래요? 라는 말은 저 길 잃었는데 길 좀 알려주실래요? 랑 똑같은 일상의 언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내 흠이나 하자를 드러내는 게 아니라 일상의 언어가 될 수 있는 사회가 건강한 사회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러분이랑 같이 만들어가고 싶은 거죠. 지금 저를 시작으로 여섯 명의 연사들이 여기서 강연을 할 거예요. 저는 상담가지만 오늘은 강연가로 여기 섰죠. 그렇기 때문에 저를 포함한 여섯 명 모두 자기 삶의 지도를 여러분께 두 시간 동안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그 지도를 보고도 어떤 영감이 떠오르지 않거나 삶이 변화하지 않는다고 해서 자책하거나 허탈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그럴 때는 히치하이킹 하듯이 길 물어보듯이 지금 여러분들 옆에 있는, 앞에 있는, 뒤에 있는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자기만의 인생길을 가고 있는 지극히 행인 같은 사람에게 저기요, 저 고민인데 좀 들어주실래요? 라고 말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말을 하시면 의외로 많은 보통의 행인인 여러분 곁에 있는 누군가 중에 딱 한 명은, 적어도 딱 한 명은 지금 여기 서 있는 저보다 더 확실한 여러분 인생에 좀 놀아본 언니가 되어 드릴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누군가를 찾으셨을 때 여러분 청춘의 빛이라는 거 다시 되찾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고민은 나누세요. 감사합니다.